이제 우리 여기 네 시간만 있다가 혹시 봉... 아, 여기 앞에 있네요? 오, 여러분 저 달러 처음 봐요.
치즈 프라이 진짜 맛있어.
이제 저희는 퇴실을 하고
그 내가 어제 말한 고양 분리가 있죠.
저녁에 맥주 마시려고. 여러분 오늘 드디어 베트남에 출국하는 날입니다. 그 출근을 했다가 공항으로 갈 건데 날씨가 여기는 좀 쌀쌀한데 거기는 좀 추우니까 얇은 바람막이를 챙겨가려고 하고, 일단 오늘 입은 상의는 COS 패딩 셔츠고요. 트라우저는 GU 브랜드의 parachute 착용했습니다. 요즘 제가 진짜 눈여겨보고 있는 브랜드인데 SUNLOVE라고, 여기 모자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모자 때문에 알게 된 브랜드인데 사이즈는 라지로 했습니다. 사실 저답지 않게 진짜 특이한 바람막이인데요. 여기 로고 플레이가 엄청 심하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 귀여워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여기 뒤는 더 귀엽거든요. 팔 패치 부분도 되게 귀여운데 아, 이 뒷부분을 어떻게 보여드리지? 여기에 이런 뭔가 레이싱 당장이라도 달려야 될 것 같은 마크가 있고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마크가 되어 있습니다. 회사 좀 일찍 도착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이거 편의점에서 사온 파스타 먹고 출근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 한 시 오십 분 비행기라 퇴근하면 바로 집에서 짐 찾아서 공항버스 타고 갈 거예요. 네. 혹시 봉... 아, 여기 앞에 있네요. 감사합니다. 오, 여러분 저 달러 처음 봐요. 이렇게 생겼구나. 아, 근데 칠 킬로미터까지인데 지금 칠 점 칠 킬로미터라 그 에코백에 바꿔 담아야 될 것 같아요. 거기 가서 쓰려고 가져온 모자인데 지금 그냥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너무 잘 나왔네. 우와, 거의
사진 찍을 거예요?
어? 뭐야, 이렇게 국밥 드시고 국밥 먹는 것처럼 먹어?
너무 맛있다.
음! 치즈 프라이 진짜 맛있는데.
토마토. 샐러드가 조금
그냥 너무 하고 싶다. 너 하반기에 뜨지 않을까?
다른 거였나? 더블 먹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
한 번 기둥이면 저긴데? 우리 이름이 적혀 있을까? 아니네. 어디?
어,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아니,
김지환.
지쳤다.
그니까 이제 우리 여기 네 시간만 있다가 퇴실해야 해. 씻고.
근데 우리 지금 상태는 거의 그거 아니야? 여행 끝나고 집 가는.
<laughs> 어, 맞아. 음, 이렇게 되어 있구나.
화장실 실화야?
왜? 이렇게 양쪽으로. 여기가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좀 있대. 여러분, 이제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만 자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근데 에어컨 빵빵할 줄 알고 긴 거 가져왔는데 지금 좀 덥네요.
이거 어때? 아니구나. 난 그냥 샤워 좀 하려고 샤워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자 인터넷. 아, 그럼 됐나? 이게
이제 저희는 퇴실을 하고 여기 앞쪽에 반미를 먹으러 갈 겁니다.
네.
엄청 유명한 반미집이었는데 이름이 뭐였더라?
네. 미반 미반.
아, 아니잖아. 반미 뭐였는데? 나트랑 시내에서 엄청 유명한 반미집이거든요. 반미판? 반미판이었던 것 같은데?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맞은편 호텔인데 좀 프라이버시가 하나도 존중되지 못하는 그런 호텔입니다. 날씨 진짜 좋죠? 빨리 나가고 싶어요. 셔츠는 fabregat 제품이고요. 안에는 COS inner 티셔츠고 가방도 COS 제품이고요. 아, 이 trouser가 어디 거였더라? 이것도 제가 자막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비비. 좀 얼마야 지금까지?
이따가 자리에서 콜라겐 보여드립니다.
오, 진짜 마음에 들어요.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손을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깔끔한 거 좋아하는데 저희 남자 손발 케어는 한국 돈 만 오천 원 정도 됩니다.
어흥이다.
그냥 뭐 볼까? 그냥 뭐.
이박 삼 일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
어, 맛있다.
그 내가 어제 말한 고향 인터뷰 보기로 한 친구 지금
근데 이건 뭐야? 이거를 여기다 넣어.
쌀국수요?
이게 뭔지 아는 사람?
약간 오징어 많이 되겠다. 갑자기 할머니가 됐네.
지칩니다. 이제 지금 시장에서 내 돈 갈취당한 뒤 마사지 받으러 가는 중. 아, 지압이랑 되게 프라이빗하다.
어! 한 잔 사면 한 잔 무료다 지금. 어, 옆에 엄청 큰 마트도 있다. 아, 밥 먹고 같이 왔으면 좋았겠다. 의리가 있죠. 그래, 먹으면 어떡해. 데려다 주시는 거 아닐까?
Is A A six six.
이 차를 타고 저희 이제 숙소로 이동할 겁니다.
귀여워. 그 옆집 망해 괜찮은데? 비치하우스.
아니 우리 바에서 이런 데서 한번 진짜 와 먹어보고 싶어.
아, 시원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그 물탱크 옆에서 자는 거야.
아니 근데 그 우리 그 우리끼리 못 돌아다닐 것 같아.
아, 아, 너무 아팠는데?
아니, 난, 난 성인 남성분이 저렇게 비비는 줄 처음 보네.
와, 보드게임 할 수 있겠다. 근데 화장실이 진짜 엄청 넓어요. 궁궐인데 이 정도면?
이거 다이소에서 얼마였지? 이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이거 되게 별로예요. 사지 마세요, 여러분들. 랑 뭐 있다고?
하이네켄이랑 삼삼삼.
삼삼삼이랑 이거밖에 없거든요.
어.
종, 음료 종류가 삼천 원씩이야.
얼만데? 아, 뭐뭐 나오는데 근데 십오만 원이야?
한번 물어봐야겠다 이거.
막 고기도 주나?
말이 안 돼.
소세지랑?
여기서 인당 씨.
약간 해산물이랑.
이제 저녁에 맥주 마시려고 시켰습니다. 제대로 갖다 줘야 될 텐데. 시원해지겠지?
홍수. 망고 마라탕.
음, 맛 진짜 맛있다.
와, 그래.
용과가 맛이 없어?
오, 완전 무맛이야, 무, 무맛.
지옥이야?
아니, 저거
너 꿈을
아, 그거야? 그거대로 한번 까보자.
야, 너 찍을래?
아, 아니? 아니, 괜찮아.
아, 손에
아, 아, 저걸 저렇게 해주셨구나. 얘 죽여.